아카데미의 친구들은 시정토론을 원합니다. 아카데미 극장을 지킵시다. 시정정책토론 청구를 받아주십시오. 존경하는 원강수 시장님, 아카데미의 친구들은 아카데미 극장을 보존하기 위해 자발적으로 모인 시민 모임입니다. 현재 오픈 채팅방에는 아카데미 극장을 보존하여 원도심을 활성화하자는 130여 명의 시민들이 모였습니다. 모두들 원주를 사랑하고 원도심이 활성화되었으면 하는 바람을 가지고 있었습니다. 아카데미의 친구들은 띠잇기 챌린지와 시정토론 청구, 온오프라인 보존 활동을 통해 많은 시민들의 지지를 만났습니다. 아카데미 극장을 보존하자는 것이 극장을 좋아하는 몇몇 청년들의 바람만이 아니라는 것을 다시 한번 느낄 수 있었습니다. 아카데미 극장을 추억하는 것이 아니라 활용하고 싶습니다. 문화공유 플랫폼 안에 역사관을 만들자는 시청의 의견을 보았습니다. 역사관이 추억을 되새기고자 하는 분들께는 충분할지 몰라도 새로운 문화 공간으로 원도심에 활력을 불어넣고 싶은 아카데미의 친구들에겐 부족하기만 합니다. 스타벅스 경동극장 1960 소식을 잘 아실 것이라 생각합니다. 오래된 극장을 재생하여 사람들의 발걸음을 모으고 있습니다. 원주에도 경동극장처럼 지역을 상징하고 사람들을 끌어모으는 대표적인 문화 공간이 필요합니다. 시장님께서 아카데미 극장을 새로이 꽃피우고 원도심을 활성화시키는 데 활용해 주셨으면 합니다. 8개월의 재검토 기간 동안 오늘 만남이 처음입니다. 바쁜 시정에도 아카데미 극장 보존에 대해 여러 말씀을 들으셨을 것 같습니다. 저희는 지난 8월 인수위원회의 사업 중단 권고 이후 인수위원회와 시민단체를 통한 면담 요청, 시의회를 통한 공개 수기 요청, 문체부 국비 수용에 대한 질의와 면담 요청을 드렸습니다. 하지만 만남은 쉽게 이루어지지 않았습니다. 저희가 요청한 시정토론은 전국에서 유일하게 주민등록번호와 본적지 주소인 등록기준지 주소를 보완하라는 요청만 받았습니다. 오늘 만남이 내부 재검토의 끝이 아니라 공개적인 토론의 시작이 되길 바랍니다. 시민 간의 갈등을 최소화하기 위해 시정토론을 청구했습니다. 극장 보존을 위한 의견이 엇갈리며 시민 간의 대립은 고조되고 있습니다. 갈등의 핵심은 아카데미 극장이 원도심 활성화에 기여하는가입니다.
짙어지는 갈등을 해결하기 위해서는 아카데미 극장 보존 여부에 관해 찬반의 입장을 가진 전문가들이 모여 공개적으로 토론하고 시장님이 말씀하신 여론조사를 통해 극장 보존에 관한 결론을 내려야만 합니다. 시정 토론만이 갈등을 최소화하는 방법입니다. 존경하는 원강수 시장님, 원도심의 활성화와 원주의 발전을 바라는 시민들의 목소리에 귀 기울여 주십시오. 시정 토론이 반드시 이루어지기를 다시 한번 간곡히 요청드리겠습니다. 2023년 4월 10일 아카데미의 친구들.